이리 봐도 저리 봐도 사방팔방이 산이지. 저 많은 아파트들이랑 건물은 다 어떡하고. 또 전 세계 0.1%만 해당하는 특수공항으로 뽑혔어. 비행기 시간까지 시간 있으니까 공항 근처에서 브런치 살짝 먹고 가자. 우리 지우 일찍 나온다고 배고플 건데.
어, 오빠, 내 먹는 거 알지? 그거 시켜줘. 내 화장실 갔다 갈게.
지우야, 이거 맞지? 진한 블랙 쿠키에 마스카포네 크림이 들어간 아메리칸 스타일 케이크랑 상큼한 딸기에 크런치 초코볼이 톡톡 씹히는 스트로베리 치즈 생크림 케이크, 올리브 tapenade 듬뿍 바른 담백한 올리브 치킨 파니, 플로럴한 아로마 노트에 산뜻한 과일 향이 느껴지는 원두로 만든 아이스 아메리카노 맞지?
오케이, 퍼펙트. 역시 오빠. 와, 근데 여기 공항 바로 앞인데 산이 진짜 많다.
맞지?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사방팔방이 산이지. 남쪽만 빼고 모든 지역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여기서 그냥 대충 봐도 금융산, 경운산, 임호산, 돛대산, 신어산, 승학산, 구덕산, 까치산, 백두산, 오봉산, 아 진짜 셀 수가 없네. 그뿐이게 저 많은 아파트들이랑 건물은 다 어떡하고. 그래서 조종사분들이 뽑은 가장 위험한 공항이래. 오죽하면 중국 항공사에서는 생명수당을 추가로 지급한다네. 또 전 세계 0.1%만 해당하는 특수공항으로 뽑혔어. 이름하여 항공기 이착륙 등 운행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공항. 전 세계 2만여 개 중에서 24개가 선정됐는데 그 어려운 거를 김해 신공항이 해냈다는 거. 2002년 돛대산 충돌사고 알아? 중국 민항기가 추락해서 129명이 사망하고 37명이 크게 다쳤잖아. 이런 슬픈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할 텐데 걱정이다. 기장도 무서워하는데 3,800만 명의 이용객 안전은 대체 누가 책임져 줄까?
오빠, 그걸 다 외웠나? 산 이름까지 우째 다 아노?
우리 지우가 다닐 하늘길인데 가로막은 건 다 알고 있어야지.
아, 그런 인생 가로막도 다 좀 치워주라.
뭐가 가로막고 있는데?
뭐 졸업하면 취업도 해야 되고 살도 빼야 되고.
지우야, 그런 말 하지 마라. 우리 지우 오빠 진짜 그런 말 하면 화낸다. 네가 살이 어디 있노? 별로 먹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취업은 진짜 걱정하지 마라. 우리 지우는 성적도 좋아, 영문과 졸업하면 취업할 때 많을 거다. 특히 2030년에 부산에서 국제엑스포 열리면 영어 잘해, 성적 좋아, 얼굴도 이쁘지. 완전 취업 잘 될 건데 뭐가 걱정이고.
오빠, <laughs> 말이라도 고맙다. 근데 내 공대다.